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사월이 시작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양력으로 많이 활동도 하고 정해놓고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무속계에서는 선생님들이 주로 음력으로 날짜를 잡고 음력으로 활동을 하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면 음력 삼월이 시작되잖아요. 삼월생 분들과 또 생일달에 상관없이 어, 삼 일, 십이 일, 십오 일, 또 이십일 일, 이십칠 일, 삼십 일 생일을 가지신 분들을 제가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삼월달 생일분들은 머리가 영특하고 아주 비상하고 또 이분들은 머리가 아주 총명합니다. 또 대인관계도 아주 능수능란하고 대인관계가 상당히 좋죠. 사교성이 아주 강합니다. 자, 이분들 어, 보시면은 포부도 강하고 또 욕심도 많고 항상 이분들이 그 이름을 날리고 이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분들이 이름을 날릴 때는 왜 날렸을까요? 자, 머리가 영특하고 비상하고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공부에 관심이 많았고 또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군인, 경찰, 또, 또 그 외교관, 대통령, 장관, 뭐 외교, 외교고자, 외교부 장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삼월 생일과 어, 생일달 상관없이 제가 호명한 삼 일, 십 일, 십오 일, 또 이십일 일, 이십칠 일, 삼십 일 생일분들은 항상 공부로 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해가지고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는데, 자, 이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공부에 관심이 많아서 공부를 꾸준히 했다면 분명히 나라밥을 먹고 이름을 날리는 위치에 앉았을 것이고, 또 공부에 관심이 없었으면 이분들이 다른 길로 빠졌거나 아니면은 내 재주를 못 살렸으면 아직도 헤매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손주나 자녀를 두셨, 두셨는데 생일이 삼월이거나 제가 말한 이 날짜에 속해 있는 그 생일이라면 이 사, 자손들은 공부를 처음부터 아주 열심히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시켜서 이렇게 이름을 꼭 날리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 자손이 머리는 좋아, 공부는 잘해. 근데 공부에 아예 관심이 없어. 그러면 애초 접어야 됩니다. 접고 어느 쪽으로 빠지냐? 이 자손들 보면 대체적으로 예술계 쪽이나 운동 쪽으로 좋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운동하고 머리는 좋은데 운동하고 예술한다고 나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공부에 관심이 없을 때 그쪽으로 가리키면은 이 자손들도 역시 분명히 운동선수가 됐든 예술계 쪽으로 이름을 크게 날리는 경우가 있으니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아마 자손들을 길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 삼월과 이 생일 날짜에 속하신 분들은 항상 포부가 많고 야망이 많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경우가 많은데, 자, 여러분, 같은 생일과 같은 날짜에 태어났는데도 높고 낮음이 상당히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 아세요? 자, 이 생월과 생일을, 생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평생 살면서 귀인의 도움을 몇 번은 갖고 태어납니다. 자, 대통령이 됐든 내가 외교부 장관이 됐든 아니면 무슨 경찰 높은 직에 있어도 귀인의 도움이 없으면 혼자서 절대로 홀로서기를 할 수 없습니다. 그렇듯이 누군가 옆에서 밀어주고 또 끌어줘야만이 이런 귀인이 들어와야 이분들이 성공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부모 덕이 아예 없는 분들도 있지만서도 주변에서 귀인이 도와주면 성공하는 경우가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 자, 이분들이 삼월생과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생일달과 상관없어요. 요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로 이 관청이라고 그러죠. 나라밥. 이 밥을 안 먹고 이름을 날리지 못한 분이라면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종교인으로 많이 이름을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박수무당이라고 그러죠. 여자는 그냥 무당이라고 그러고 보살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박수무당을 해더라도 우리나라의 나라무당이라고 그러잖아요. 나라무당, 큰 무당, 아주 이름을 많이 날릴 수 있는 그런 무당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삼월과 그 삼 일, 십이 일, 십오 일, 이십일 일, 이십칠 일, 삼십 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세, 그 신의 기운을 아주 강하게 갖고 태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종교 쪽으로 많이 빠지는 경우가 상당수 많다는 거죠, 여러분. 자, 이분들 그 항상 잘 돼 있고 남의 이목을 받다 보니까 사주에 태어날 때부터 도화살, 화개살을 아주 강하게 갖고 태어나 있고요. 또 삼월과 삼 일, 십이 일, 십오 일, 이십일 일, 이십칠 일, 삼십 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애초 삼재라는 그 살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삼재라는 살을 갖고 태어나다 보니까 여기에 속하신 분들은 삼재가 들어오면 아주 직격탄을 맞는 거야. 그래서 이 삼재를 그냥 절대로 피해갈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라도 삼재를 겪게 돼 있으니 요 달과 생일에 속하신 분들은 삼재를 미리미리 대비하고 넘어가셔야 되고, 또 요 분들은 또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사십 세, 어, 사십 세 이후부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몸에 칼 대는 일이 두 번, 많게는 세 번은 꼭 들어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자손들 공부에 많이 관심이 있으면 이 자손들 꼭 공부로 처음부터 끝까지 밀어주셨어야, 주셔야 이 자손들이 이름으로 분명히, 어, 이름을 날리는 그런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 삼월과 이 생일에 태어난 사람들을 보면은 어, 이름도 날리지만 아주 유명해지는 분들도 많아요. 어, 그래서 이분들이 좀 그런 쪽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은데, 또 국악인이라든가 연예인분들도 요 생월달 삼월과 어, 생일달 상관없이 요 날짜에 태어나서 이름을 많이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특히 요 생월 삼월과 요 생일에 태어난 분들은 또 개운하고 재수 보는 법이 있습니다. 자, 기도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어, 무슨 기도를 했냐? 신장기도나 또 지장기도, 가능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요. 또 이분들은 조상의 은덕도 많이 태어나고 있, 태어났는데, 자, 조상 천도제를 반드시 하고 넘어가야 제가 말한 것처럼 공부로 풀려서 이름이 난다든지 아니면 운동이나 예술계로 해서 이름이 분명히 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 조상 천도를 반드시 해주는 법도 여러분들이 알으셔야 되고, 또 조상을 위하지 못하면 이분들 요 날짜나 요 생일에 태어나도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방송한 거 잘 들어보시고 나하고 맞다면 정말 기도 열심히 하시고 조상 천도 잘 해주시고 조상 잘 빌어주시다 보면 내가 그렇게 안 돼 있으면 분명히 내 자손이 이름이 나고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니까 여러분 잘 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